몸통 회전을 잘못하게 되면은 뭐 리버스 피벗도 생길 수가 있고, 제대로 이제 몸이 이게 스파인이 유지가 안 되고 몸이 무너지는 경향이 있는데, 이런 경우 이 무거운 물건 같은 걸 이제 가지고서 가방 같은 걸 가지고 옆 사람한테 이렇게 준다는 느낌으로 몸통을 돌려주는 훈련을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. 뭐 가방 같은 거 있죠. 이제 뭐 저는 임팩트 백을 가지고서 보여드릴 건데 생각보다 이게 그렇게 가볍진 않아요. 꽤 무거운 편이에요. 그래서 상체를 어드레스 때처럼 숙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옆으로 주는 거예요. 이거를 뭐 이렇게 주는 사람은 없겠죠? 이 무거운 물건을 주는데 옆으로 주는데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더 몸에는 더 충격이 오니까, 자, 이런 느낌. 네. 안쪽으로 빼시는 분들은 뭐 이런 식으로 빠지시겠죠? 팔이 안쪽으로 이렇게 많이 빠지시는 분들은. 근데 그렇게 하면 이게 되게 무겁게 느껴지세요. 내 몸 앞에서 안 무거운 상태에서 이렇게 준다고 생각하세요. 네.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몸통의 회전이 좀 잘 돌아가기도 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잘 빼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. 한번.